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구싶다 티비입니다. 아이고. 오늘 오늘 나 어디 갔어 마이크? 오늘 <laughs> 오늘은 저희가 새로운 분과 함께 있습니다. 일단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누구세요?
<laughs> 행운의 주인공.
대박.
어, 이게
와.
이, 이벤트 당첨 되신
네. 네.
분이시죠?
네.
네.
아이디, 아이디를 말씀해 주셔도
아!
쭈 쭈님이셔.
돼요.
러블리 쭈님이셔.
네, 쭈. 네, 쭈 공공칠.
하나, 저도 안 보고 둘, 셋.
저도 안 볼게요. 저도 안 볼게요. 백십육 번 쭈 공공칠 님 축하드립니다.
그때 못 보셨죠? 그때 라이브 때 못 들어와 있었죠?
네, 그 나중에 봤어요.
나중에 나중에 봐주셨죠?
다 봤어요.
나중에 다시 보셨죠?
네.
깜짝 놀라셨죠?
아, 네, 저 원래 그런 거 당첨된 적
아, 이번
아,
없어가지고.
처음이세요?
진짜요?
아, 그래서, 그래서 잘 그런 거 안 해서 그 등산 갔다 와가지고.
아, 전 잘, 잘, 자주 되시는 분인 줄 알아가지고. 아. 실제 보시니까 어떠세요? 이거 딱 저희가 가고.
좋아요.
어떻게 하다가 저희 그 유튜브 보시게 된 거예요? 이벤트는?
인스타 하다가.
아,
네.
이벤트 원래 그런 거 나오면 좀 공모 이렇게 해보시는 편이세요?
네.
아, 근데 처음 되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게 뭐 좋은 일 많이,
쉽지 않아. 어.
맞아.
이천이십 년에 좋은 일 많이 하셨나 봐요.
<laughs> 그런 거.
나는 뭐 행운 한 번이 안 돼요.
남편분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그냥 그런 것도 되냐고.
아직 안 믿으신 건 이제 와, 오셔야지.
<laughs> 맞아.
오늘 밤 돼야 좀.
맞아.
책갈피도 받으셨죠?
네, 저기 꽂혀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아, 여기 있네요.
너, 너무 눌러가지고.
그러네.
딱
한번, 한번 꺼내봐서 봐도 되나요?
네.
어.
어, 책갈피 요 이벤트로 했죠.
구매하신 걸 사용하고 계시니까 좀 뿌듯하네요.
뿌듯하네, 진짜.
예.
저희 요거 보시고 막 이렇게 많이 주변에 자랑 많이 하셨어요?
어, 제가, 네.
왜냐면 저한, 저한테 당첨 말씀드리자마자 자랑해도 되냐 그러셨거든.
어, 제가 인스타에 올리신 거 안 보셨구나.
음. 아, 봤어요? 저 봤어요.
보셨어요?
사진 몇 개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봤어요.
편집해가지고. 네.
근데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제 자랑이 시작되는 거지. 집에 들어왔을 때 이제.
자, 사람들이 다 물어봐요. 언제 오냐고.
어,
아, 진짜요?
주는 거 맞냐고.
어.
진짜요?
언제 주냐고.
봐봐, 다 안 믿는다니까.
아.
<laughs> 아니, 이 주 걸린다고 했다고 하는데 이 주 다 됐는데 왜 안 주냐고.
저도 응모했는데 떨어졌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했어요. 진심
네.
아.
했어요.
심지어 저는 저희 누나까지 했어요.
아, 누나까지 했는데 둘 다 안 됐어요.
예.
저도 원래 신랑 것까지 하려다가 말았어요.
어, 근데
아.
하, 하나만 하신 거예요? 근데 되신 거예요?
네. 제 거, 제 거 하나.
어.
아, 진짜 가족들 다 하신 분도 꽤, 꽤 계세요.
아니, 거기에 주소 추적한다고 <laughs>
네다섯 명.
아,
해가지고.
아,
농담이지.
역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로또도 많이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돼, 어, 될 분은 돼.
하나만 될, 될 사람은 되는 거예요.
와, 신기해. 와, 너무 좋다.
아무튼 새해 첫 태, 첫 월부터, 첫 달부터 좋은 거시기가 있어가지고
네. 네, 맞아. 이제 더 큰 게 되겠죠?
아, 끝, 끝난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가 다 크신 건가?
그 더 이상 욕심 부리시면은 그거는 조금
예, 좀 양보하시죠, 다른 분들.
많은 분들이 되게 지원을 하셨는데 그 중에 한 분으로 된 거예요.
맞아.
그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실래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까지야.
앞으로 여기, 여기 창성가구 가구싶다 티비 구독 많이 하시면
예.
아,
아,
<laughs> 이벤트 많이 당첨되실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
마지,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 좋아요 해달라는 말씀 같이 해주셨는데요.
예.
한 번 더 저희의 시그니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right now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꽃받침 예쁘게 하면서 먼저 저희 박 이사님부터
네.
예. 창성가구 티비.
가고 싶다로 해주시면
음. 아, 이거 편집자님 아시죠?
아, 저희도 초짜예요. 예.
저희, 저희 초보라서요.
예.
그럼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가구싶다 티비 구독!
좋아요.
Right now!
Right now.
감사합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민망해. <laughs>